슬래시 사진 등호 에스비에스 빅픽쳐 패밀리 방송화면 캡처. 빅픽쳐 패밀리에서 손님의 죽은 큰오빠인 척 연기한 박찬호의 차인표가 감동했다. 십칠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빅픽쳐 패밀리에서는 사진관을 방문한 칠남매의 죽은 큰오빠를 연기한 박찬호의 감동한 차인표의 모습이 그려졌다. 아침 식사를 마치고 사진관 운영을 시작한 멤버들은 첫 손님에 경악했다. 일곱 남매가 사진관을 방문한 것이었다. 이들은 쉰 대부터 일흔 대까지 무려 열아홉 살 터울 칠남매였다. 차인표는 각자 자녀가 몇인지 물었고 총 몇 명인지까지 물었다. 여섯째 임은경 씨는 예순여덟 명이라고 대답했고 멤버들은 깜짝 놀랐다. 류수영은 마을이다 며 감탄하기도 했다. 차인표는 사진을 찍으려는 이유를 물었다. 넷째 이재현 씨는 많이 고생하고 살았는데 형제들 모인 사진이 한 장도 없다며 그 이유를 밝혔다. 이어 그는 큰오빠가 먼저 돌아가셨다. 이십 년 전 라스팔마스에서 사업하다가 사고를 당했다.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고 말했다. 그래서 결국 돌아오지 못했다. 그리고 오래된 사진에 있는 큰오빠까지 합성해달라고 부탁했다. 촬영할 때 큰오빠의 자리에 박찬호가 대신 들어갔다. 그리고 류수영의 손을 거쳐 찬호 대신 큰오빠가 들어가게 됐다. 합성까지 완성된 사진을 본 가족들은 만족했다. 이때 박찬호가 큰 형님이 나에게 오셨다. 동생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싶어서 제가 대신 하겠다며 큰오빠인 척 연기를 했다. 가족들은 물론 차인표도 눈물을 흘렸다. 차인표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나도 우리 형제들이랑 다 같이 찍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동생이 없다. 형제자매들끼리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 부럽고 나도 앞으로 남은 형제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. 인생이라는 게 길지 않으니 사랑한다, 좋아한다는 말들을 바로 하면서 후회 없이 지내고 싶다고 밝혔다.